안녕하세요. 쓰랑여사의 땅따먹기 일랑입니다. 여러분, 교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제가 또 오랜만에 하니까 또 버벅거리네요.
네. <laughs>
<laughs> 예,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상업지역 안에 있는 아주 오래된 연립입니다. 아주 오래된 연립이고 지금 땅값이 연립 가격보다 훨씬 비싼 걸로 저희들이 지금 파악을 하고 있어서 아주 흥미로운 물건이라서 제가 오늘 들고 나왔습니다.
네.
예, 먼저 물건 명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소재지는 역시나 밀양시 삼랑진읍 송지리에 소재를 하고 있고요. 이게 대지권이 15.8평입니다. 도시에서는 이게 상상도 못할 대지권 평수 아닙니까, 이게?
그렇죠. 네, 엄청 크네요.
예. 그렇죠. 이게 전용 면적이, 건축 전용 면적이 17.8평이고요. 입지 요건으로 보면 삼랑진역에서 도보로 그냥 2분 거리, 엎어지면 진짜 코다할 때 있고요.
네. 네, 네.
예, 그 다음에 송지 5일장이 좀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여기서도 한 5분 정도 걸어가시면 충분히 가능한 거리에 있고, 그 다음에 읍사무소나 병원 등 생활권역이 다 10분 거리 내에 있습니다.
네, 네. 음.
예, 제가 주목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건축 연수가 지금 39년이에요, 교수님.
네.
보통 이게 저희들이 이제 만약에 재건축이 된다고 가정을 하면 이게 거의 40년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러면 한 40년이 50년 정도 되면은 노후 건축물로 분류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요거를 봤을 때는 충분히 재건축도 바라볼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뭐, 가능하겠죠. 네.
네네네. 그 여기 또 일반 상업지역이다 보니까 지가가 좀 상당히 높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예, 예.
공시지가 자체가 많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죠. 여기 지금 공시지가가 15만 8,800원.
네.
예, 예.
제곱미터당. 그죠?
제곱미터당 이제 금액이 지금 이렇게 되면 이게 지금 시세로 따지면 평당 대략적으로 봐도 한 4, 500만 원, 500 정도 나올까요?
네. 네. 그렇죠. 한 500만 원 정도는 돼 보입니다. 시세로는요. 공시지가를 감안해 봤을 때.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좀 여기가 지금 일반 상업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 살짝 접하긴 하는데 아주 미미하거든요.
예, 예, 예.
지금 여기 봤을 때.
거의 뭐 다 일반 상업지역이네요.
그래서 네네, 상업지역이라고 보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 건축물을 제가 사진을 찍어 봤는데, 여기에 보시면 지금 건축물이 지금 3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네.
이게 이제 동수가 이렇게 A동, B동 해갖고 2개 동이 있거든요.
음.
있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사실 층수가 낮다 보니까 대지권이 높지 않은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대지권을 이제 환산했을 때 이제 면적이 대지권 비율 상당히 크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위치를 좀 더 전체적인 위치를 제가 좀 봐드리면은요. 여기가 지금 삼랑진 IC가 여기 있고, 여기가 톨게이트고요.
음. 아이씨. 네네.
이렇게 해서 쭉 오시다 보면 여기가 저기 낙동강이지 않습니까?
네. 네네, 낙동강.
낙동강이고 여기가 삼랑진 역이거든요.
네.
여기고 요 건너편으로 해서 바로 여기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
여기.
네.
예.
음.
그래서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입지가 우수한 것 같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반 상업지역으로 지정이 돼 있겠죠.
예, 예. 그렇죠.
네네.
그래서 사실 상업지역으로 지정해 놓는다는 거는 여기는 상업, 그러니까 많은 이제 영업 활동을 할 수 있는 거를 많이 들려놓겠다는 의미에서 상업지역을 지정을 하는 것인데 이게 지금 오래된 구축 빌라이고 그래서 삼랑진이 점차적으로 지금 도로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상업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재구실을 하게 하려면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재정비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그러면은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건축 연수가 지금 거의 이제 40년 가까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이게 재건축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재개발을 한다 하더라도 입주권이랑 이런 건 다 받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 매매 희망가가 5,500만 원이면 사실 뭐 건축 연수에 비해서 건축물만 판다면 이 가격 하면 사람들이 좀 아유 이거 사서 뭐 하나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예, 근데 상업지역이 있지 않습니까?
네.
상업지역이라는 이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너무 지금 오래된 건축물이라서 사실상 이거는 결국은 이게 허물고 재정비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좀 높아 보이긴 하거든요.
네. 네네.
예, 그래서 요 땅은 지금 현재 이거를 사서 뭐 임대차로 굴리면 사실 공실 없이 바로 임대차는 굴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그렇게 이제 소소하게 임대차로 굴리다가 나중에 이걸 대지권을 가지고 권리 행사를 하다 보면 아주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여기가 아주 괜찮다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삼랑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이 화면만 딱 보셔도 아, 이쪽이 많이 지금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다는 거를 눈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위치도 지금 딱 여기 위치거든요.
네.
그래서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삼랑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김해, 양산 하고는 완전히 접해 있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뭐 창원이라든지 뭐 부산과도 아주 근거리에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뭐 시기에 뭐 시간의 문제이긴 하겠지만 뭐 조만간 머지않아서 이렇게 개발이 되지 않을까라고 충분히 예상해 봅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사실 이게 도시에 있었다고 생각을 하면 상업지역에 이런 오래된 빌라 같으면 벌써 이게 뭐 완판이 아니라 뭐 벌써 프리미엄까지 붙어갖고 엄청나게 지금 그랬을 가능성이, 예.
네. 아, 그렇죠. <laughs> 그렇죠. 감정평가 금액 자체가 뭐 그 가격이 나오지도 않겠죠, 당연히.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런 외곽지에 있는 것들을 투자를 하시면 조금 더 손쉽게 높은 수익을 저는 창출할 수 있다고 항상 제가 이렇게 깨닫고 있거든요.
네.
시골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시고 이런 물건을 찾아서 여러분 투자를 하시면 반드시 여러분이 부자로 가는 지름길로 입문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교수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여러분 언제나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